소개할 룸은 클럽메드 푸켓 리조트의 스위트룸입니다. 스위트룸 사이즈는 74 square meter입니다. 자, 방 번호는 지금 숫자가 애매하네요. 지금 9 G0002 같습니다. G002. 자, 여기 문은 자동문입니다. 갖다 키를 대면 문이 열리는 그런 문이고요. 자, 문 열고 들어가면은 욕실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우측은 거실입니다. 바닥은 원목마루고요. 자, 입구에 뭐가 하나 있는데요. 아, 예, 여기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세면대가 있고요. 자, 여기는 거실 공간입니다. 스위트룸이니까 거실 공간이 별도로 있죠. 자, 지금 여기 소파는 3명 정도 앉을 수 있고요. 여기는 2명, 그래서 한 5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 세트입니다. 자, 앞에 사각형 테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TV가 있습니다. 자, 위에 천장이 있고요. 자, 천장이 좀 높은 편입니다. 자, 지금 앞에 king size bed가 보이고 있는데요. 이 침실과 거실 사이에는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으면 완전 차단되겠죠? 이렇게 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이와 같이 원두 캡슐 커피 머신이 있고요. 생수 있고요. 그리고 밑에 미니바도 있고요. 열어보면은 커피차 세트, 와인잔, 아이스박스 등이 있죠. 자, 침대 보겠습니다. 침대는 아주 독특하죠. 침대 4개의 모서리에 기둥이 있고요. 그 위에 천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놨습니다. 자, 침대는 king size입니다. 아주 널찍합니다. 자, 그리고 위에 간접 조명이 있고요. 천장에는 LED등이 2개가 있습니다. 키면 아주 환하죠. 자, 침대 좌우에는 협탁이 있고요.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거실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TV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책상이 좀 애매합니다. TV 모니터가 올려져 있어 갖고요.
자, 책상 겸 화장대인데 모니터가 있습니다. 이건 조금 뭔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자, 책상을 사용하려면은 모니터를 내려놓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방에서 발코니로 나갈 수 있습니다. 방에서 발코니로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지금 욕실입니다. 욕실은 나중에 보여드리고요. 다시 거실을 좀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 원두 캡슐 커피 머신이고요. 자, 캡슐 커피를 충분히 제공합니다. 캡슐 커피가 지금 10개나 줍니다. 커피포트 있고요. 생수 2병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아이스박스 있고요. 커피와 차 세트, 에스프레소잔, 커피잔 있고요. 와인잔이 있습니다. 자, 밑에 보면은 미니바가 있는데 현재 요거 스파클링 워터죠. 탄산음료가 있습니다. 요거는 무료입니다. 자, 여기는 비어 있고요. 자, 그리고 5명이 앉을 수 있는 소파 세트입니다. 앞에는 당연히 TV가 있고요. 자, 들어오는 입구 쪽에 욕실 문이 있고요. 방에서도 또 욕실 문이 있습니다. 두 개의 출입구가 있고요. 자, 여기 왼쪽에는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세면대죠. 자, 여기 욕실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욕실 입구 쪽에는 여기는 옷장에 해당됩니다. 오픈된 옷장이고요. 다양한 크기의 옷걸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치타월이죠. Laundry bag이 있고요. 자, 세탁물통이 있습니다. 자, 뒤쪽에는 목욕 가운 두 벌 있고요. 다리미, 그리고 다림질판이 있습니다. 실내 두 컬레 있고요. 안전금고가 있습니다. 자, 세면대는 욕실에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 안쪽에도 또 있습니다. 세면대는 두 개가 있고요. 헤어 드라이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타월은 충분하고요. 자, 여기 가운데 아주 고급스러운 욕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샤워 부스죠. 자, 샤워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변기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욕실은 다 보여드렸습니다. 욕실 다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발코니 쪽으로 이동합니다. 자, 발코니 보겠습니다. 자, 바다가 보이는데요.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바다가 시원스럽게 보이진 않습니다. 자, 멋진 정원이 뒤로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긴 비치 체어 두 개가 있습니다. 비치 파라솔이 있고요. 자, 등이 있어서 저녁에 불을 켜면은 나름 분위기가 있습니다. 자, 클럽메드 숲과 정원의 모습입니다. 야자수 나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스위트룸 74 square meter는 제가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자, 이 방은 renovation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클럽메드 푸켓은 renovation 중입니다. 방들을 차례차례로 renovation 중인데요. 자, renovation을 하지는 않았지만 방 그냥 무난합니다.